자, 십일 번 문제 풀이 시작할게. 일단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라고 한 요식 있지? 요건 좀 정리 좀 해보자. F에 a 플러스 x 더하기 f의 a 마이너스 x는 이 비다. 요런 식이 나오면은 요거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에프엑스가 a, b에 대해서 점대칭 인 그래프를 생각하시면 돼. 자, 쉽게 말해서 여기가 y는 b고 여기가 x는 a면 내가 그려낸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인지 모르겠으나, 아, 지금 여기서는 삼차함수지? 그럼 삼차함수의 그래프라고 했을 때 얘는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됐지? 여기 a, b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그래프 형태가 나와야 된다. 자, 요 지점으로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할 거야. 어, 근데 이제 문제에서 보시면은 요 조건, 요거 지금 정적분이잖아. 아, 그럼 삼차함수의 도함수를 구해서 그걸 정적분해야 되는 어떤 면적 얘기를 해야 되느냐? 아니야. 얘는 그냥 정적분 정의 써서 f prime의 한 부정적분이 에프엑스잖아. 일부터 삼까지 요거 계산하시면 돼요. 그럼 이거는 f의 삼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일이고 요게 십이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값이 누구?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뭐를 의미하느냐라고 했을 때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선을 그어볼게. 자, 여기 지금 내가 임의로 여기를 x는 삼이라고 해볼게. 자, 우리 여기 지금 현재 일입니다. 그치? 어, 그러면은 일과 삼 사이 요 간격 차이 보여? 요 간격 차이가 얼마야? 이 차이, 이 차이. 이 차이. 그러면은 지금 여기 만나는 점이 또 하나 또 있지? 요 점이 요 a, b. 우리가 b는 여기서 얼마 되냐? 영이야, 영. 그래서 어, 일, 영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요 식에 대한 의미를 먼저 파악을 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삼과 마이너스 일의 의미가 삼까지, 일부터 삼까지의 거리와 또 요 대칭점으로 보여지는 요 점, 요 점 x는 얼마냐? 요 x가 요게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요 둘 사이의 간격 차이, 이것도 이 차이가 나지? 아, 이거 실제로 요 두 점이 대칭점이면서 거리 차이가 이가 나오는 마이너스 일과 삼의 위치구나. 자, 그러면은 결국에 이게 대칭이라고, 어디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지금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일, 영에 대해서 대칭이야. 그럼 요때 함수값을 에프 삼의 함수값을 내가 k라고 한다면 여기 y값이 영이잖아. 요 높이 차이가 k란 말이야. 그럼 여기도 차이는 k만큼 나야 되겠지? 그래서 f의 마이너스 일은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는 마이너스 k가 돼야 돼. 함수값이 음수다. 그래서 따라서 삼의 함수값 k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함수값 마이너스 k, 요게 이 케이고 요게 십이, k는 얼마? 육이 나오겠다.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는 뭐 한다? 에프엑스식을 만들어야지. 왜? 구해야 되는 게 함수값이야. 이건 식이 있어야 돼. 그러면은 에프엑스식 어떻게 만드느냐? 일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로 만드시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조건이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어떤 조건? 일단은 에프일은 얼마다? 영이다. 그래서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영이고, 또 f의 어 지금 또 뭘 알고 있었지 우리가? 아, 그치 그치 그치. 에프삼. 자, 에프삼의 함수값. 에프삼의 함수값이 삼일 때 삼, 삼은 구, 이십칠 플러스 구에이 플러스 삼비 플러스 c는 함수값 k. 대체 그러면은 f의 마삼 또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구에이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c는 마이너스 k 요렇게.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쌤 k를 모르지 않냐? 아니야, 지금 우리 k 값 찾았어. 그치? 어, k 값이 지금 육이었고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야. 그럼 이제 모르는 게 네 개가 아니라 세 개라는 얘기지. 그래서 연립 방식을 푸시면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고 에프사의 함수값을 구할 수가 있더라. 요 문제는 요 대칭성에 대한, 점대칭성에 대한 얘기를 어, 식으로 잘 표현해 놓은 요 부분 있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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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 여러분들 다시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